현수막을 떼라는 화영의 지시는 단순한 정리가 아닙니다. 그녀에게 문제의 재등장은 아직 끝나지 않은 위협이며 화영은 언제나 감정보다 결과를 먼저 계산하는 인물입니다. 강혁이 움직이는 순간 잠잠했던 상황은 다시 흔들리기 시작하고 화영의 냉정한 선택은 누군가에게 분명한 상처로 남게 됩니다. 한편 백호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판을 짭니다. 그는 장미와 복길에게 도시락 사업을 제안하며 새로운 국면을 엽니다. 겉보기엔 현실적인 대안처럼 보이지만 이 제안은 철저히 계산된 선택입니다. 백호는 지금 이 제안이 사람들의 관계와 균형을 어떻게 바꿀지 이미 내다보고 있습니다. 장미는 쉽게 결정을 내리지 못합니다. 생계를 생각하면 거절하기 어렵지만 백호의 제안이 순수한 호의가 아니라는 점 또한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대와 불안이 교차하는 장미의 표정은 이 선택이 기회일지 또 다른 굴레일지 가늠하지 못한 마음을 드러냅니다. 복길은 가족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해보려는 태도를 보입니다. 계산보다 감정에 가까운 그의 순수함은 오히려 주변 인물들의 복잡한 속내를 더욱 선명하게 드러내며 내일 전개의 긴장감을 키웁니다.